내식. 오케이. 오.
아, 씨발, 반갑다요.
쟤 뭐냐?
아, 야, 딱,
쟤네도 많네. 그 욕심 부리다가 죽는 거야.
<laughs> 씨발, 너무 많다. 싸우고 있는데, 씨발, 너무 많아. 아, 이 따라오는 거 봐, 이 새끼. 아, 나 <laughs> 진짜, 씨발. 아, 이게
차로 치웠다, 치웠어. 얘는 또 뭔데? 휴, 쟤는 뭐냐?
존나 못 맞추네, 씨. 아, 나오네?
오! 근데 저기 가면 두드려 맞아서. 뭐야?
키퍼 뭐야?
야,
야, 야,
야,
야, 라,
차에 안 붙었어?
야, 바이 라스트, 바이 라스트.
지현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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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피해. 야, 씨발, <laughs> 차에 붙이는데 안 붙냐? 아니, 씨발, 붙여서 갖고 가려고 했는데.
아, 야.
뭐 하는겨?
<laughs>
어?
아, 밖에, 밖에 딱 붙었는데?
야, 뭐 하는, 우리, 아, 우리 팀 제대로 죽이려고 하는데?
차 끌고 가는데 왜 소리가 점점 멀어지지?
뭐 하는 거야?
어, 아이고. 어, 나 지금 안 죽을 줄 알았어.
아니, 삼십 킬로미터 밑으로 내려야 된다고요.
아, 아, 감으로 내렸는데. 어. 나 그거 마, 마실 것 좀 하나만.
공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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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딨어?
줄게. 뭐,
아, 여기.
아, 저 많아요.
여기 대탄 어디 갔노?
하온이 오빠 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사부님?
<laughs>
아,
사부님이 화훈이 오빠는 아니잖아요?
아, 이게, 이게 마이크가 작아서 잘못 들었습니다.
아, 네.
아, 어떠.
아,
이름이 하온 아니야?
어? 이, 혹시 이름이 화훈이에요?
아, 그런, 그,
아, 그래. 야, 이, 야, 쓸데없는 개그 좀 치지 마.
진짜, 지현아.
대도 않는 소리 하고 있어.
누가 개고 쳤는데?
아, 개창피하다.
아, 그럴 수 있.
아기님, 아기님 몇 살이에요?
네네. 저 올해 열네 살이요.
어!
열, 어쩐지 귀여워.
예?
아기다.
아,
아기다, 아기.
고이 되는 거예요, 고이?
네?
고등학교 이 학년?
아니, 아니요. 중학교 일 학년.
아,
열, 몇 살이라고요?
열네 살이요.
와!
네?
열여섯 살이 아니고 열네 살이라고? 아, 귀여워.
그러면은 형들 말 좀 잘 들어요. 예?
응.
네네.
아, 형들 말 다 무시해도 돼요.
솔직히,
애기니까 그럴 수 있.
아니, 그리고, 아, 더 어른 같,
아, 맞아. 우리 중에 제일 어른.
우리가 거의 세 배네, 나이가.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진짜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세대는.
아, 웃겨. 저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애기님,
네네.
애기님, 부모님이랑 우리랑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
와, 이 시간에 게임을 해도 되나?
아, 저,
야, 명절에 해야지.
꼰대예요? 아유. 이 시간에 게임을 하던 거지.
아, 그럼 명절에는 해야지.
아, 공부 안 해? 숙제, 숙제 다 했어?
아, 저 학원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아, 그 선생님 말씀 잘 듣고. <laughs>
우리 애기 팔 배, 팔 배, 팔 배 있어요? 팔 배?
저요?
네.
저 없어요.
아이, 아이씨가 갖다 줄게요.
없어요? 아이고.
야!
그 나이 때는 이 배로 다 잡는 건데.
넌 좀 개소리 좀 하지 마.
<laughs>
육백 버릴게요.
아이, 육백 버려, 이씨. 나 팔백 갖다 줄 거야.
아, 웃겨.
네?
아, 이제 사람 있다. 사 번 핑.
오케이.
아이 컨택 했어요?
눈 이뻐요? 예?
아, 이쁘더라고요.
<laughs>
야, 중학생 이걸 받아주네.
요즘 유행하는 거라니까, 이런 개그가, 그죠? 학교에서 유행하죠?
아,
친구들끼리.
어, 네.
인싸되잖아, 이렇게 하면은.
아니, 저런 거 받아주지 마.
그쵸.
아, 얘네들이 잘 몰라.
하,
인기 짱 된다고, 그렇게 하면은. 이게 형도 힘들게 할 거야.
<clears throat> 아직 무면허라서.
야, 야, 애기는 좀, 씨, 보호해주고 아껴주고 하는 맛이 있어야지, 이 새끼는.
그래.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거야.
살림 바쁜데
그리고 형이 아니고 아빠 아니야, 아빠? <laughs>
삼 천 정도로 씹어보자.
오늘 왼쪽에 차 박혀 있고. 어, 씨발.
터져 있다. 두 개 줬다?
바위.
아,
나이스. 그, 두 번째 누구야?
이야.
화훈이부터, 어.
야, 두 번째가 아니라, 아까 내가 팔 배 주니까 그냥 딱 보자마자 나부터 살리네.
화훈이가 나 살려. 화훈이가 나 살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또 왔네.
언덕에. 어, 연막 가야 돼, 연막 가야 돼, 연막 가야 돼.
없어지겠다. 차, 차 떨어져야 돼요.
어, 연막 가야 돼.
아, 가지마!
아.
아, 아, 그렇지.
네.
지현, 지현이 총 없어?
네.
지금 빠지질 못해. 여기 있으면.
어, 여기 있다?
밖에서 온다. 뭐야?
뭐가요?
얘랑 다, 같은 편이 아니라는 거네? 우리 건물에 있는 애랑?
아니요, 가, 아.
아, 씨발, 깜짝아.
와, 어디서 나타났어요?
와, 이거 뛰어내렸어.
아, 떨어졌어?
그 멀리서 쏘는 애 있었잖아.
올라갈게.
바닥에 떨군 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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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팔 배 있다.
비켜.
멀리서도 나 쐈었거든? 일행인지는 모르겠고. 아, 저기 있네.
갈비뼈 하자, 갈비뼈.
갈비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닐까?
어?
갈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연료 없다.
<laughs>
아,
<laughs> 프라이팬. 삼 번 핀 뭐예요?
아, 내가 저거 뭐 찍어놓은 거 있어. 내가 이따 주- 먹으려고.
아, 이따 먹으려고.
어.
가방이 없.
몰래 가서 먹어버릴까?
내가 제일 가까운데.
<laughs> 아, 뭔, 뭔지 궁금하긴 하네.
<laughs>
내가 달려갈게.
싸줘야 돼.
우리 앞쪽에도 총소리 난다.
아니, 안 싸줘도 돼, 안 싸줘도 돼. 집 밖으로, 어, 야!
어, 야, 야, 뭐야.
아, 씨발.
아니네, 가까이 오진 마. 그냥 우리 앞에 능선까지.
아, 다 있네, 애들.
어, 아까 소리 나더라고.
야, 진짜 방, 아, 씨.
어! 미치겠네, 일로 와.
아, 씨발.
총도 없어, 여기.
이게 뭐야?
얘 떨어지던 새끼 어디로 갔냐?
그래. 아, 여기, 거기 있다.
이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씨발, 좆됐다. 야, 가야 돼, 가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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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빨리 빼!
뭐야?
아, 씨. 아, 씨. 아, 아우, 씨발. 야, 어떻게 여기 딱이냐, 이거. 그, 막, 이만한 집에? 유에이치는 잘하면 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와.
아, 있네.
아, 근데 남아있었네.
있었어, 있었어.
어, 있었어.